한농화성은 전라북도 군산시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한농화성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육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칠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대비 약 사십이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삼만 천팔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 구천육백팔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이천사백칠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농화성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삼십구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백오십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가장 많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가장 많은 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일 점 영삼 퍼센트에서 약 일 점 삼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 약 삼 점 오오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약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팔백팔십삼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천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육 점 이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팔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칠십구 점 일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팔십팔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팔십사억 대비 약 사 점 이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한농화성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십구 점 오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칠 점 일오 배에 비해 약 삼백십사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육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백오십 점 팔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삼 점 칠삼 퍼센트, 알오이는 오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한농화성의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십사억 오천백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삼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이십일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삼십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팔백팔십삼억 오천사백삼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십삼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삼십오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십사억 사천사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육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십칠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칠십팔 위입니다.
순이익은 팔십팔억 삼천오백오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칠십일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삼십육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한농화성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